하면냐고 왜 캠핑을 하면서 이렇게 칠 바에는 치지 말라면서 내한테 욕을 얼마나 하는 줄 아나.
그래가.
아, 근데 서러버가 있잖아.
잠시 후 출발 비디오 여행이 방송됩니다.
그래가 이 각이 안 나고 텐트 각이 안 나 스크린 쳤는데 각이 안 나가지고 안에 또 이너 텐트 하나 치고 스크린 쳐가 각이 안 나가지고 그랬다가 우리 옆집에
설레임이 쏟아지다 MBC 드라마
어.
지안이 삼촌하고 있었거든. 그 삼촌하고 같이 갔었지. 같이 가가지고 그 저 에어프라이기에 막창도 구워 먹고 만두도 구워 먹고 억수로 기분 좋았어.
온 산을 뒤덮은 불길이 계속해서 번진다면 이 코알라 가족은 마지막 숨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.
그래가지고 그래가 케이크를 또 끄집어 내가 또 생일 파티를 하고 내가 생일이라면서 요만한 박스를 줬거든.
해수면이 점점 더 높아진다면 이 아기 거북이가 돌아갈 집은
엄마가 뭔지 몰랐어.
별옥수
없어질 것입니다.
응.
지루해하는데?
신하야.
다 맞아 해라.
빙하가 계속 녹아 없어진다면 이 북극곰 가족은 굶주릴 수밖에 없습니다.
그래 뭔지 몰랐는데 박스를 엄마가 막 까다 보면서 이게 뭐냐면서 한번 봐봐라 열어봐라 하면서 여러분들 금딱지야.
기후변화, 지금 막지 못하면
금괴야.
아유, 듣기 싫어.
그 다음은 우리 아이들 차례입니다.
근데 요거 주고 시작해.
그래가, 그래가.
기후위기는 우리 모두를 위협하고 있지만 그 누구도
<laughs>
응.
혼자서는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래가.
보니까 금괴야.
지금 문자 주셔서 세상이 더 이상 기후변화에 눈 감지 않도록 만들어주세요.
금괴가 기분이 엄마가 그 전에 내한테 뭐라 그랬냐, 아빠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금 선물을 받고
여러분들의 목소리로 무엇이
어.
싶다 막 이러면서 목걸이 받고 싶다, 귀걸이 받고 싶다.
우리 지구를 위협하는지 밝혀낼 수 있습니다.
근데 나는 이 귀걸이가 이쁘고 이 목걸이 이쁜데 이거 이걸 선물해줘 봤자 엄마는 그게 마음에 안 들면 실망이잖아.
우리는 함께 환경을 파괴하는 정부와 기업에게 더 깨끗한 에너지와 푸른 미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.
우리 그런 게 막
그렇지.
우리는 함께 야생동물들의 집을 지키고 멸종위기에 처한 생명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
신발도 그렇게 그랬고 이 그런 게 몇 개나 있었었거든. 그래 그래, 응, 금발 하나 해주자. 이거 금발을 하나 해줘.
지금 1644-0463으로 문자 숨을 보내셔서 월 10,000원을 후원해주세요.
그날 엄마 울고 불고 또 지아이는 또 부럽다고 박수치고 막 이랬었거든.
그래가.
그래가 2019년도, 아 20년도가?
소중한 생명들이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오늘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싸움에 동참해주세요.
별옥수 지루해하는데? 빨리 얘기해라.
2019년도인지 20년도 기억이, 부부의 날이었어. 부부의 날인데 아빠가 진짜 10년 동안, 10년이 뭐고 한 8년 동안 모았는 1,000만 원이 있었어.
지금은 개별방송국 시간입니다.
그래 그거를 어차피 엄마 고장도 하고 원래 해외여행 가려고.